팬더 스타일로 제 마스크팩을 했는데 어때요? 저 좀 귀여운가요?
팬더 귀여워.
지훈이 귀여워. <laughs> 아, 영섭이는 귀신이 됐네요.
왜 왔어? 심심해서 들고 다니려고.
왜 왔어?
그냥 아, 왜 이렇게 쫄아요?
야, 사무엘.
그냥 놀러.
근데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? 어?
성혁아, 일로 와봐, 잠깐만. 왜 온 거라고?
그래가지고 네, 그럼 네,
잘 왔어.
여러분 이게 무슨
준비. 준비. 시작.
어머, 반전.